시작했습니다. 아, 자기소개 한 번씩 해.
안녕하세요, 심입니다.
아, 네. 교보생명 박창입니다.
재혁, 재혁 인터뷰.
야, 뭐야, 고프로야?
어.
아, 한번 오늘 한 팔십 타 때 한번 쳐봤어요.
아, 다들 치기 전이라 자신감이 넘치는구만. 아, 김승민 선수 연, 야, 연습했어?
응?
연습했어?
야, 나는 항상 준비돼 있어.
뭐가 돼 있는데?
나 왔어.
뭐가 왔는데?
오늘 공 열두 개.
그럼 열두 개 잊어버리겠다고?
어,
십이 구 플레이?
어, 십이 구.
저돌 티샷. 와, 야!
Good shot.
미쳤다.
야, 승민아, 왜 이렇게 좋아졌어?
야, 승민아, 너 이제 홀아웃 해라.
Thank you.
진짜. 다음 누구야? 아, 진짜 역대급이야.
아, 황유민.
아니, 황유민 모자 쓰고.
황유민 윤승 짱.
아니, 진짜. 야, 씨. 첫 홀부터 이런 공이 나온다고?
진짜 찍었어?
어.
영상 찍었어?
어.
어씨.
유튜브에 올라갈 거야.
야, 편집, 편집 좀.
다음 창현, 박창현 선수. 어, 괜찮아, 괜찮아.
오비예요.
어디에요?
아이고, 나.
오비예요. 아.
아이고. 어우, good shot.
Good shot.
살아 있겠죠?
왼쪽이야. 네, 카트도로 쪽 괜찮아요.
살면 됐어. 살면 됐어.
아씨.
자, 이제 세컨으로
칼라볼에 쓰신 분도 없어요.
없어요.
이동하겠습니다.
눈에 박히면 공 못 찾.
아, 지금 세컨 샷이고 옆에 나무가 있어서 이제 오 번 아이언. 아, good shot!
Nice.
자, 구 번 아이언으로 이제 낮은 탄도 샷 한번 스윙어 샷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어, 날라갔어, 헤드.
어? 헤드가 어떻게 날라가?
우와. 어, 야, 너 한번 쳐라.
저기 백오십
아이고. 괜히, 괜히 까불었나? <laughs> 이런 건 하지 않겠습니다, 이제. 와, good shot!
야, 너무 많이 갔다.
야, 진짜 산에 올라갔다, 이거.
어, 눈 들어갔다.
어, 뭐야.
눈밭으로 갔어, 눈밭으로.
아.
여기 채, 채, 채풍 여기.
자, 최재혁 선수 입장.
아, 이거 간다.
아, 간다.
아, 못, 못 감았다, 못 감았어.
해저드예요. 나갔어요. 아, 좌우 극단적으로 가는데 마음이 아프네.
아, 근데 아까, 아까 잘 쳤을 때 찍었어야 되는데. <laughs> 또 카메라 켜니까 또 쫓다 치네.
쇠공이잖아.
세고.
아, 그러네.
아, 아, 이거.
아니, 왜 티를 자꾸 이렇게 못 꽂아? 아니,
아, 원래.
있어?
아, 됐다, 됐다.
어우. 야.
야!
야, 너는 진짜 카메라만 들면 잘 치네.
감사합니다.
잘 갔어요.
재혁이는 카메라만 들면 못 치고. 네, 잘 쳤으니까 한번 찍어라.
박창현 선수의 삼 번 홀
멘트를 좀 쳐줘.
티샷입니다.
아, 이제 자막 안 낼 거니까.
박창현 선수는 루키죠?
티를 그렇게 낸다고? 어디 갔어?
안 보인다.
안 보였다 이거.
아니야, 아니야. 소나무 밑에.
살았어?
어, 나 걸렸을 수도 있어요.
어, 소나무 밑에. 나 봤어, 봤어. 여기 소나무가 한 천 개 넘긴 하겠지만 일단 소나무 밑에. 자, 김민수 선수.
아, 이번에 진짜 멀리 친다. 와, 야, 이거 한 삼백 나왔겠다.
갔어요. 아, 많이는 갔는데 진짜 방향 너무 아쉽다.
진짜 멀리 간다.
야, 그러니까 저거, 야, 방향만 맞았지?
아니 방금 심지어 왼쪽 보고 쳤는데.
저거 너 저거 홀 지났어.
그럼 나 옆을 보고 쳤어야 돼. 박재혁 선수 파펫 준비합니다. 거리가 꽤 멀어 보이는데 과연.
아, 뒤에 긁었다.
굉장히 나쁘지 않아.
괜찮, 괜찮.
나쁘지 않아.
오, 아.
오!
오케이!
오케이.
에이.
보기, 보기.
나이스 보기.
보기, 보기.
나이스 보기. 네.
담배가 땡기네요.
<laughs> 나이스 담배. 난 뭐냐. 그, 아.
아,
슬라이스 생각하니까 왼쪽으로 빠진다.
죽었어요, 해저드.
어, 아니야, 아니야, 살았어.
튀어 나, 맞고 나왔어?
어, 맞고 나왔어.
그래?
어, 예.
진짜?
럭, 럭키다, 럭키.
그 저쪽 도로에.
이따 가볼게요.
아, 왼쪽으로?
어.
아닌 것 같은데.
나 홍하고 들어오는 게 안 보였는데?
아니, 왼쪽 도로에.
바, 왼쪽에 튕겨서 도로에 떨어졌대요, 왼쪽 도로.
아, 진짜?
그 어프로치 때 내가 보낸 공 아니야?
와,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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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야, 제발.
아니야, 도로 맞으면 안 돼. 이거 잡아야 돼.
아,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이건 반반.
야, 이게 박창현 선수 준비합니다.
야, 승민. 지금 간절해 무릎까지 꿇었어 지금.
사 번 홀.
<laughs>
아?
자, 잘, 아, 오, nice.
어디 갔어?
와, lucky lucky.
Lucky다.
어, 페어웨이 가운데?
Nice. 야, 야, nice, nice.
야!
야, 야, 야,
사람 되는 거 아니야? 봤어?
봤냐고.
야, 야, 겁나 잘 쳤어.
자, 두 해저드 소년들의 샷을 감상하겠습니다. <coughs> 해저드 킴. 아, 뭐야, 유틸이야? 주먹이 들었네?
나 이거 올려야지.
재혁이 먼저. 어우, good shot.
아, 야, 왼쪽으로 많이 휜다.
아니, 나 빼, 나 빼, 저 정도면.
아니, 아니, 괜찮아.
세이, 세이.
어. 야, 근데 여기 백 미터인데 유틸을 잡는다고?
백, 백오십.
백오십, 백오십.
백오십인데? <laughs> 야, 야, 드라이버 잡았어야지. 야, 유틸 잡으니까 짧잖아.
여보, 백십.
예.
백십이요?
아, 씨, 개웃기네.
잘라가는 거잖아.
아, 전략적 플레이.
어.
이게 황유미 스타일인가? 어? 야, 백오십 뭐 잡아?
난 칠 번.
어? 아니, 백육십을 유틸을 잡는데 백오십을 칠 번을 잡는다고?
<laughs> 아니, 나 util이, 나, 나 util 컨트롤 쩔어.
아, 유틸이랑, 아, 유틸을, 이게 말이 안 되는데, 근데?
야, util 컨트롤 한다는 건 뭐 제대로 치는 거겠다.
<laughs> 아니, 씨. 어? 유틸 백오십을, 백오십을 칠 번. 야, 그러면 오 번은 언제 잡아?
나 오 번 없어.
육 번은?
어, 나도 오 번 없는데.
안 가져왔어.
안 들고 다녀?
어.
어, 먼저
아, 나?
보기 오나. 뽀, 뽀.
자, 오 번 홀 김민수 선수의 어,
아, 근데 아이언이 지금 너무 안 맞아.
네, 아이언샷 가겠습니다.
요즘 보기 치면 오너야.
아, 바람, 바람.
바람 없어, 바람 없어, 바람 없어. 바람 없어.
잔디가 없는데?
어? 나가진 않을 것 같은데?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아, 거리는 맞았다.
어?
아니야, 나갔어, 나갔어.
어? 나갔어.
나갔다. 아, 땅이 딱딱해가지고 튀겨서 나갔어.
도로 맞고 나갔어.
띠용.
아니.
맨 마지막에 다시 하나 표현 오비예요.
어, 어, 진짜요? 아, 감사합니다.
제자 치고 가야 돼요, 파쓰리.
아, 감사합니다가 아니라 벌타 두 개 먹고 치는 거죠?
그러면 멀리건이 아니라면.
아.
멀리건 하나 주시나요?
네, 뭐 쓰세요.
쓰세요.
게이득. 재혁 선수. 아이언 감이 좋으시다는데 어떻게 되실런지.
아, 올려보자.
오!
이거 벙커겠다.
야, 근데 이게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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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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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왔어요?
아, 저기 벙커 언덕 맞고 도로 도로 도로
아, 뭐야. 어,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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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어, 야, 도로 살았어.
도로 도로 도로
도로에 있어, 도로.
살아 살아 살았어.
세이프 도로.
살면 됐어.
아, 아슬아슬하다.
야.
매, 매 홀마다 긴장감을 주는.
같이 도로에
다행이다.
야, 너무 무섭잖아, 앞에서 그러니까.
아니, 뭘 무서워.
와.
야, 스윙은 좋아.
이거다, 이거다.
그거야?
어, 이거다. 야, 황유민 샷.
맞아? 야!
나이스. 야, 슈티
황유민 이렇게 쳐?
야, 황유민이 이렇게 친 적 있었나 근데?
좀, 슈티 좀 빌려. 황유미, 황유미 팔 세 시절 샷 아니야?
황유민. 황유민 팔 세도 아니고 사 세야, 사 세.
야, 이거. 야, 이거 왜 저렇게 나와?
경, 경력직이야? 아, 야.
같이 가요.
이것도, 이것도 사 세다, 사 세.
아, 따라와, 따라와, 따라가. 아, 맞다. 나이스. 이건 올라갔다. 나이스.
아, nice.
어, 감사합니다. 멀리건 덕분에. 자, 김승민 프로님의 백오십 미터 드라이버샷.
나는, 나는.
티를 잘못 오신 것 같아요. 레이디로 가셔야 되는데. 어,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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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살아.
아, 나 이거.
왼쪽 산으로 갔어.
야, 요거는 근데 등산을 좀 하면 찾을 수 있긴 한데.
지금 빨리 아이젠 장착해.
아니, 이거 내가. 아니, 나 이거 좀 잘못했어, 이거.
찾으러.
뭘?
나 이거 몸이 떴어. 황유민의 타법이 아니었어.
너무 낮은 거 아니야?
야, 쇼티인데? Good shot.
와, nice, nice, nice.
아, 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살면 됐어.
알면 돼. 어? 야, 그러고 보니까 이거 핑이네, 핑.
드라이버?
요즘 핑 유명하던데?
핑 원래 유명해.
아니, 뭐, 티니핑.
아, 골프핑 이런 거?
시진핑.
모비핑 이런 거?
나이스!
오! Good shot!
야!
야, 이거 멀리 갔다 근데.
자! 나이스 샷!
야, 나이스 shot.
아!
오.
야, 야, 기분
잘 갔어요.
어태시기!
어때?
이제 돌아왔어.
어태시기!
이제 돌아왔어.
아, good shot.
저공이 백육십을
가자, 해저드 매니아.
백육십을 아이언 했어?
백육십을 아이언 쳐야지, 근데.
보여줘.
이런하고 안 맞는데?
야!
아, 드디어 쳤네.
잘 맞았다, 잘 맞았어. 가자, 재혁 진짜 드라이버 잘 쳤으니까 이번에 가야 돼. 버디 찬스. Good shot.
Nice.
Good shot이다.
아, 근데 너무 멀리 갔다.
올라가냐? 괜찮아, 천막 들어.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내 공 어딨어? 저요? 오십 도 주세요, 오십 도.
하, 김민수의 second shot?
지금 백오 미터. 버디 찬스거든?
울린다?
아, 너무 땡겼다.
야, 이거 어디가? 오! 뭐야? 어, 안, 뒤로 안 가는.
아, 너무 땡겼어. 칠 번 홀. 삼백 미터 홀. 승민 one on?
저기 뭐야? 벙커.
벙커 중간.
벙커까지 친다고? 야, 야, 근데 이거 공이 이렇게, 야, 너 공 어떻게 친 거야?
샷. 야, 뭐 커브처럼 가냐?
커브인데 커브?
야, 공이 이렇게 가.
아니 이게
신기합니다. 야, 방금 어떻게 친 거야, 진짜? 팍 가다가 떨어지는.
그러니까 이게 이거를 딱 하는 거야.
그립을 그렇게 잡았어?
어, 그립을 잡는 거.
커브, 커브 그립으로? 남일 같지 않다.
작작하네.
Good shot!
오!
벙커 너무 잘 갔다.
야, 재혁.
벙커 갔다. 벙커 뒤에.
훨씬 너무 잘 갔다.
재혁 좋다. 가슴에.
야, nice.
잘 갔어.
어태식이.
어휴, 아유, 교통사고를.
아, 기도해, 창현아, 기도. 어. 아까 기도하니까 잘 되더라.
기도빨이 좀 있지.
이거야.
어, nice.
야야야.
Nice, nice.
살았어.
세이브, 세이브.
세이.
어?
언덕
살면 됐어.
살면 됐어.
위에 세이브.
벙, 벙커 위에 있어.
벙커 왼쪽
벙커 왼쪽.
살면 됐어.
안 들어갔어.
살면 됐어. 오, good shot.
Nice.
야, 이거 올라갔겠다.
Nice.
One shot. 앞에 있어.
오.
다 갔다, 다 갔어.
야, 진짜 거의 다 갔어.
파쓰리 near.
오! 야!
나 쇼티 좀 빌려줘.
야, 씨. 짧다.
Nice nice.
아, util 잡았어야 되는데, 씨.
아, 나 백사십이 킬로라고.
야, 근데 잘 쳤다, 방금. 일단 지금 김승민 일 등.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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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야야야야야야 야! 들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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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들어간다.
야, 야, 홀인원이야. 아.
아, 일 났네.
야, 창현이가 더 가까운 것 같기도 하고. 야, 너 왜 이렇게 잘 쳐, 갑자기 니어하니까. 창현이 근데 아이언이 좀 살아났네.
어. 아, 아이언 안 좋았어.
여기 드라이브 안 맞아도 아이언만 잘 맞으면.
이제 이제 탄도가 나온다.
그러니까. 야, 근데 얘는 잘 쳐놔가지고, 씨.
Good shot.
Good shot.
들어와?
어, 들어오지 저거.
세이.
들어와?
소나무, 소나무.
어.
라이트 밑에.
아, 라이트, 라이트.
방향을, 방향을 잘못 봤네.
아, 세, 쇠뿔 깠다.
쇠볼?
어.
오른쪽.
야, 이거 바람이.
들어와, 들어와.
운이 아니에요.
아.
아이.
나 빼, 나 빼.
까비. 자, 전반전 마지막 홀에 왔습니다. 클럽하우스가 보이는 마지막 홀. 오너 최재혁 선수. 아, 창현이 화- 화났어? <laughs> 아이언 잘 맞잖아. 왜 그래?
오케이.
아, 여기 진짜 넓다 근데. 야! Good shot!
나이스. 야, 아직도 안 떨어졌어, 아직도.
야, 재혁아. 너무,
떨어지면 말해줘.
너무, 너무 올라왔는데 지금? 야, 씨.
그래, 잘 친다.
그러니까 이게 기세가 좋아야 돼.
아까, 아까 다 죽었잖아.
이게 골프는 골프는 기세를 했어, 기세.
아, 한번 치, 아, 그러니까 치고 올라오니까 또 올라오네. 야, 근데 동반자들이 잘 쳐야 좀 잘 친다며.
맞아.
그래서 우리가
야, 여기서 너가 꺾이면 안 돼. 그럼 뒤에가 무너져.
맞아, 맞아. 이게 홍영인 아버지가 다 같이 잘 쳐야 된다.
그니까
큰일 났네. 황민이, 황민이 빠지면은.
오늘 몇 번 등장하냐?
황유미랑 밥 한 끼 먹었다고 아주 그냥 씨. 와, 와, 야, 드롭성 또, 야, 또 나왔어 이거.
야, 근데 왜 너 자꾸, 야, 너 왜 자꾸 커브야? 모공은?
너 공을 근데 너무 너 이렇게 이 탁구를 치나 보다 공을.
아니, 내 공 dimple이 안 좋아. 디, dimple이 안 좋아.
이 드라이브를 자꾸 치니까 공이 이렇게 가지.
아니, dimple이 따라서, 따라서. 이게 운, kinetics sequence에 의하면 내가 dimple이 좀 좋아. 그래서 이게 앞으로 치고 나가요. 난류가 없지.
아, 야, 이, 야, 민서 이거 얼마야? 잘 나온다.
한 오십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
아, 그래?
그렇게 안 비싸.
와, 저기 진짜 잘 나온다. 아이고.
아, 하나 더 쳐도 돼요?
일 번, 일 번, 볼 가요, 일 번.
아, 아.
서드 일 번이요.
예, 하나 더 쳐도 돼요?
어, 차려, 차려.
창현 하나 더 쳐. 내가 지금 잘 맞고 있으니까 이대로 가야 돼. 지금 치던 루틴대로.
나이스.
와.
야!
악성 스트레이트다, 악성 스트레이트.
야, 이거.
잘 갔어요. 오비티 옆에.
야, 올려봐, 올려봐.
어, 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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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주세요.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어, 예.
해줘, 해줘.
괜찮아, 괜찮아.
안경 떨어졌어.
자, 저는 버디 퍼트이기 때문에 카메라를 켰습니다. 자, 공은 여기 있고 롤링컵은 저기 있고, 그러면 카메라를 이쯤에 설치하면
거기서 여기 보세요, 오르막.
맞겠죠 뭐.
일로 보고 치셔야 돼요, 일로 보고.
여기요? 이렇게. 아, 오케이.
아,
여기까지 치면 내려가요.
야, 왼쪽 많이 많이 흐르네.
거의 직각이에요.
한 클럽 봐야겠.
훨씬 더.
훨씬 더요?
아, 일로 치라니까.
아, 이건 거리감이 중요하다.
어디 갔어?
여기, 여기.
세게 치면 절로 흐르고 살살 치면 여기로 흐르네. 미치겠네 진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제 퍼팅하면 조금 살아난다.
아, 약해, 약해. 아, 약해. 아, 큰일 났다, 씨. 가지마, 가지마. 아,
저 뭐예요?
씌워줬잖아.
더블?
더블이에요, 더블이에요.
더블?
여기 보고 치세요.
아이씨.
오, 좋은데?
땅!
아!
아! 아까워.
채 던져, 채, 채 던져, 빨리 채 던져.
진짜 아까워. 여기, 여기.
자신감이 너무 충만했어.
이게, 야, 이게 황영민 하니까 된다.
야, 오르막.
오른쪽 오른쪽.
역시.
아, 보기, 보기.
어?
안 되겠네.
어디까지 이게 딤플이 없어서 그래.
그럼 공을 바꾸라고.
풀이 많아, 내가 바꾸라고.
바꿔, 제발.
아,
내리막 또 심해요. 살살 쳐주면 더 내려가.
진짜 살살 가겠습니다.
양, 양파.
너 그냥 터치만 해야지, 너는 진짜.
나 먼저 갈게. 나 터치할게, 그냥.
그렇지, 내려간다.
아니지, 터치가 아니지.
더 멀어졌어. 잡아? 어? 일단 마지막 홀이니까 쳐, 그래도. 아유.
더블?
포퍼. 더블.
와우.
많이 쳤죠?
오케이.
너 몇 퍼트야?
뭐야, 너 양파야?
양파야?
야, 나 근데 나, 나 버디 찬스였는데?
그 포퍼에서 더블 됐어.
무슨 양파 볶음이야.
너 퍼포터는 파이브 폴 아니야?
와, 씨. 버디 찬스에서 더블 내는 뭐 이런 현상 익숙합니다. 승민, 승민 몇 펫?
어?
몇 펫?
퍼트?
어.
보통 한 여섯 번 쳤지, 다섯 번.
난 퍼트 게임.
너, 여,
야, 이거 퍼트 게임 아니었냐?
너 연습장, 연습장 얼마 냈냐?
해요?
퍼팅 다섯 번 얼마야?